안녕하세요, 붓다 팀입니다. 반드시 적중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내일 삼월 칠일 오전 다섯 시 지테크 커뮤니티 스타디움에서 브렌트포드 풀럼 epl 프리미어리그 이십육 라운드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경기를 준비 중인 브렌트포드는 팔 승 십일 무 사 패 승점 삼십오 점으로 epl 프리미어리그 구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원정 경기를 준비 중인 풀럼은 십일 승 육 무 팔 패 승점 삼십구 점으로 epl 프리미어리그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브렌트포드는 최근 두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까지 무패를 유지하며 상위권 진입을 기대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위까지는 격차가 꽤 크지만 사 위부터는 큰 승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분위기를 잘 이끌어간다면 언제든지 순위 상승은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 팀에 안 좋은 일이 발생하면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불법 스포츠 베팅 혐의를 인정한 스트라이커 토니가 이번 풀럼과 경기에는 출전하지만 징계가 확정되면 최소 육 개월은 결장이 유력해지는 상황입니다. 음베우모와 위사 위주로 경기를 풀어나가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어 브렌트포드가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풀럼은 이번 브렌트포드와 경기에서 팀 중원의 핵심 선수인 주앙 팔리냐가 리그 징계로 인해 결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워낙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고 주앙 팔리냐의 공백을 메춰줄 대체 선수들이 충분한 모습이기 때문에 딱히 부담이 큰 것은 아니라고 예측합니다. 해리슨 리드와 루키치 등 빈자리를 메꿔줄 볼란치 조합이 즐비하고 빅클럽이 주목하는 이스라엘 국대 공격수 솔로몬은 슈퍼크랙 역할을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트로비치가 부상을 딛고 일어서서 복귀하는 이번 경기를 사실 기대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브렌트포드의 입장에서는 토니가 아직 징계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기에 최전방에 나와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지만 풀럼의 리드와 루키치의 중앙 미드필더진이 수비 라인을 탄탄하게 내리며 상대의 침투를 막아내려고 힘을 쓸 것입니다. 브렌트포드 역시 미트로비치와 레이드를 앞세워 극적인 역습을 노릴 풀럼의 침투를 막아내기 위해 수비 라인을 올리려고 노력할 것이고 공격적인 모습보단 수비에 조금 더 집중하며 경기를 진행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epl 프리미어리그 이십육 라운드 브렌트포드 풀럼 경기는 접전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는 브렌트포드가 오 승 삼 무 이 패, 정규시간 구십 분 기준로 우위를 보였습니다. 브렌트포드는 이월 십구일 이후 실전이 없었던 만큼 경기 운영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풀럼은 주중 에프에이컵까지 치르고 왔지만 기세가 확실히 좋습니다. 두 팀 모두 승점이 필요한 상황에서 수비 위주의 경기 운영으로 최대한 상대의 공격을 막아가면서 역습을 노리는 형태로 경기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밖에 가족방에서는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입장하셔서 문의주시기 바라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확하고 디테일한 분석으로 최고의 승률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